지금 솔직히 피규어보다 사은품이 훨씬 마음에 들어요. 어, 일단 제가 원하는 아이는 아닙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안녕하세요. 귀여운 것들을 덕질하는 키덜트빈이에요. 오늘은 여기에 있는 택배를 열어볼게요. 이번에 팝마트 코리아가 한국에 들어온 지 이 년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럭키박스를 판매를 했는데요. 그 럭키박스랑 제가 평소에 갖고 싶어 했던 피규어 두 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 럭키박스는 구월 삼십일까지만 판매한다고 하니까 참고해주세요. 이 디무는 예전에 협찬받았던 스페이스 버전 디무인데요. 제가 이번에 구매한 럭키박스가 스페이스 버전을 구매를 해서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럭키박스는 종류가 굉장히 다양했는데요. 저는 그 중에 스페이스 버전을 구매했습니다. 아마 박스를 열면은 따로 포장 없이 그냥 들어있을 것 같아서 아마 그냥 바로 보일 거예요. 여기에 보면은 짠! <laughs> 귀여워. 이번 달인가? 사은품으로 이렇게 디무 마우스패드를 줍니다. 너무 귀엽죠? 이거 그림 자체가 너무 귀엽다. 사실 저는 장패드를 쓰고 있어서 이런 마우스패드는 예쁜 굿즈로 그냥 둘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있고, 여기 뭐지? 헉! 이게 뭐야? 아, 이게, 이게 일단 지금 여기 이렇게 들어있는 걸 모두 꺼내볼게요. 제가 구매한 럭키박스 상품이랑 이것도 제가 구매한 거예요. 제가 럭키박스를 구매할 때 푸키 스페이스 베이비, 디무 스페이스 트래블, 그다음 이거 유키, 이렇게 피규어 세 개에 랜덤 사은품 하나가 포함되어 있는 건데 이렇게 너무너무 예쁜 푸키 배지 세트가 나왔습니다. 대박! 한번 열어볼게요. 너무 예쁜데? 심지어 이거는 한국 팝마트에서는 판매하는 것도 아니에요. 크리스마스 때 나온 건가 봐요. 팝마트 푸키. 헉, 어머어머. 이건 뭐야? 아, 우와, 뭐야? 잉? 이 끈은 뭘까요? 요렇게 세트로 들어있는데 요건 그냥 키링 같은 거겠죠? 가방 끈? 푸키 크리스마스 베이비라고 적혀있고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너무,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지금 솔직히 피규어보다 이 사은품이 훨씬 마음에 들어요. <gasps> 너무 귀여워. 귀여운 배지 다섯 개가 들어있는 푸키 배지입니다. 요거 사은품은 어떤 게 나올지 모르니까 구매하시는 분들은 참고해주세요. 저한테는 요렇게 배지가 나왔습니다. 스페이스 럭키박스에 있는 유키랑 푸키 스페이스 베이비, 디무 스페이스. 그다음에 이번에 새로 나온 푸키 벌룬 베이비가 있거든요. 요거랑 요거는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 너무 귀여운 게 많아서 두 개를 구매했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꺼내봤고요. 제가 까먹고 안 갖고 왔던 푸키 스페이스 베이비 피규어도 갖고 왔습니다. 이거 두 개는 예전에 팝마트에서 협찬으로 받은 피규어인데요. 요 두 아이의 중복만 아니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디무부터 개봉해보겠습니다. 디무 스페이스 트래블. 여기 보면 키티 스페이스 보이 보이세요? 이 디무는 요렇게 조그만 고양이를 안고 있어요. 엄청 귀엽죠? 그리고 막 요렇게 생긴 아이들도 있고, 요거는 플라워 보이인데 되게 버섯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제가 전에 나왔던 게 요 핑크색 머리인 박사님이고요. 그 외에는 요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사실 저는 요게 제일 귀엽더라고요. 여기 뒤에 보시면 잘 안 보이지만 테디베어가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과연 제가 원하는 게 나올지 개봉해 볼게요. 짠! 아시다시피 팝마트는 안에 포토카드가 있으니까 비닐만 꺼내서 어, 일단 제가 원하는 아이는 아닙니다. 어, 아, 뭔지 알 것 같아. 아, 하나 더 살걸. <laughs> 하나, 둘, 셋. 예, 예. <laughs> 그래도 귀엽다, 실물은. 요렇게 생긴 아이가 나왔고요. 카드. 첫 번째는 디무에서 나온 유에프오 보이입니다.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머리 위에는 원숭이처럼 <laughs> 생긴 헬멧을 쓰고 있고요. 원숭이 아닙니까? 원숭이 같은데? 유에프오를 조종하고 있는데요. 얘가 왜 홀딱 벗고 있을까요? 옷 좀 입혀주지. <laughs> 발바닥에는 팝마트 디무라고 적혀 있고요. 음, 옷 좀 입혀주세요, 팝마트. <laughs> 옷 좀 입혀주세요. 너무 애가 불쌍하잖아요. 우주에서 홀딱 벗고 있다뇨. 첫 번째는 유에프오 보이가 나왔습니다. 다음은 푸키를 꺼내볼게요. 푸키는 사실 요거가 싫어요. <laughs> 무섭게 생겼거든요. 그리고 지난번에도 포코 에일리언이나 이 스타 베이비 요 정도만 갖고 싶다고, 나머지는 약간 우주라서 그런지 조금 징그럽게 생겼어요. 제 기준? 개봉해볼까요? 요 아이도 포토카드가 있으니까 피규어만 꺼내볼게요. 만져서는 모르겠네요. 그냥 머리가 있고 몸이 있어요. 하나, 둘, 셋.
오잉? 이런 게 있나? 어, 좀 특이하게 생긴 애가 나왔네요. 두 번째, 푸키에서는 러브레인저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앞에 헬멧 같은 걸 쓰고 있고 여기 날개가 있고 약간 펄감이 있어요. 이런 부분에. 총을 들고 있고 하트. 발은 실버 컬러고요. 발바닥에는 팝마트, 뒤에 투명 망토를 하고 있습니다. 짠! 이렇게 다음은 유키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유키 리뷰도 많이들 요청해 주셨는데요. 개인적으로 유키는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따로 구매를 해서 리뷰를 하진 않았어요. 근데 이번에 럭키박스에 포함되어 있길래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요거는 사진이 없네요. 그냥 바로 개봉해 볼게요. 근데 이거 케이스는 취향이다. 저는 약간 이런 홀로그램을 좋아하거든요. 유키는 모양은 다 똑같고 소재나 컬러가 다른 거라서 바로 열어볼게요. 헉, 뭐야? 에이, 뭐야? 어머! 헉! 어머, 안에 이런 게 들어있는 거구나. 세 번째 유키에서는 밀크쉐이크 핑크 유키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안에 이런 게 들어있어요. 비즈 같은 게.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에 이런 게 들어있고요. 전체적으로 투명하고 여기는 흰색으로 배색되어 있고요. 약간 고무 같은? 튼튼한 고무 같은 소재입니다. 이렇게 세 개는 럭키박스에서 나온 제품들이고요. 그러면 푸키도 꺼내볼게요. 이번에 새로 나온 푸키 벌룬 베이비고요. 엄청 다 귀여워요. 하나씩 보시면 포코, 써니돌, 스위트비, 레드후드, 로맨틱 베이비, 썸머 베이비, 리틀 세일러, 펑키 베이비, 벌룬 베이비, 스위트 드림 베이비, 핑크 에일리언, 그리고 시크릿. 시크릿은 별로 관심 없고 저는 이 위에 있는 애들이 귀엽더라고요. <laughs> 아니, 이 노란색이나 빨간색이나 아니면 얘. 얘 진짜 귀엽죠? 한번 개봉해 볼게요. 뭘까? 개봉해 볼게요. 헉! 대박! 짠! 헉! 어머, 너무 귀엽다! 와, 이렇게 포장되어 있어요. 포장 상태 대박이죠? 이거를 손에다가 끼워줍니다. 이염 방지용 비닐입니다.
됐다. 푸키 벌룬 베이비에서는 이렇게 레드 후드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강렬한 레드 컬러에 검은색, 흰색, 배색이 너무 귀엽게 들어가 있고요. 목에 이 목도리 봐. 너무 귀엽죠? 세상 하찮다 진짜. I love you 라고 적혀있는데 아이유처럼 보이네요. 너무너무 귀여운 푸키입니다. 어, 너무 귀엽다 얘. 마지막! 마지막은 어떤 아이가 나올까요? 우비쓴 애가 나왔으면 좋겠다. 같이 두면 귀여울 것 같아요. 바로 개봉해볼게요. 마지막 하나, 둘, 셋. 오, 뭐야? 아, 아니다. 아, <laughs> 꿀벌, 꿀벌. 노란색이랑 얍. 얘도 목에 이 이염방지 필름을 빼줄게요. <gasps> 대박. 너무 귀엽다. 마지막은 스위트 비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 또다시 옆모습. 전체적으로 노랑, 블랙, 핑크 컬러가 사용되었고요. 머리 위에 커다란 리본을 하고 있고 여기에 조그만 벌이 있어요. 너무 귀엽죠? 눈 봐. 눈 세상 하찮은 거 봐. 너무 귀엽다. 이렇게 생겼고요. 꿀벌이라서 노란색이랑 검은색이 많이 사용되었어요. 자, 이렇게 오늘은 팝마트 피규어들을 개봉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